네, 안녕하세요. Kim Hansoo 교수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객체와 객체의 특성을 표시하는 component에 대해서 배웠죠. 그래서 이 화면을 보면은 여기 이런 게 객체고요. 객체 선정할 때 우측에 표시된 게 요 객체의 특성을 표시하는 component다. 이런 걸 배웠고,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많이 쓰이는 것, 요 transform component라는 건 항상 객체마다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요걸 가지고 포지션, 위치, 로테이션, 회전, 스케일, 축척 이런 거를 여기서 특성을 바꿔보는 걸 한번 해봤죠. 그 다음에 했던 것들은 어떤 component의 일종인데 여기다가 각본을 써주는 거죠. 각본을 넣어주는 거죠. 객체에다가 어떤 각본을 주어지면 그 객체가 각본대로 움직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거를 해봤었습니다. 그래서 각본은 뭐였죠? 예, 각본은 지금 Visual Studio라고 하는 C# 프로그램 작성하는 이런 공간을 사용해 가지고 Visual Studio를 열고 여기서 각본을 쓰고 그 다음에 각본을 부여하고 실행시키고 이런 거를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시간에는 그러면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우리가 각본을 통해서 어떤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지금 프로그래밍 해줬었죠. 이번에는 뭐냐면 여러분 게임 할 때 어떤 주인공도 하나의 객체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객체가 우리가 이제 키보드 자판이나 마우스로 객체의 위치를 조정하거나 뭐 회전시키거나 이렇게 우리가 외부에서 객체를 컨트롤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작업을 저희가 게임에서 하죠.
예. 그런 거를 오늘 스크립트를 이용해 가지고 script component라고 하겠죠. 정확하게 표현하면. 그래서 script component를 이용해 가지고 요렇게 키보드나 마우스가 객체 조절에 사용할 수 있도록 scripting하는 그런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거를 이제 맨 처음에 배워야 될 게 요거예요. 요 코딩이 요겁니다. input.getKey 가로 열고 keycode.w라는 이런 코딩이에요. 이건 무슨 코딩이냐면은 W라고 하는 키가 눌러졌는지 아닌지를 확인할 수 있는 코딩이에요. 다시 한번 얘기하겠습니다. 자, 요 가로 안에 있는 keycode.w라고 했을 때 W라고 하는 자판기의 W의 자판 저기가 키가 눌러졌는지 안 눌러졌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이게 먼저 선행이 돼야 돼. 눌러졌는지 아닌지를 판단해야 그 다음에 눌러졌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게 순서대로 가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그러면 눌러졌을 때는 어떡하냐? 눌러졌을 때는 요 코딩이 뭘 하냐면 true를 뱉어내요. true 값을. true가 뭡니까? true가 참이죠, 참. 네. true 값을 내보냅니다. 이 코딩 자체가. 만약에 또 다른 키가 눌러져 있다 또는 아무런 키가 눌러져 있지 않다 했을 때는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 true의 반대말인 false. 반대말 뭐죠? 반대말이 false. 예, 죄송합니다. 영어로 false. false라는 게 잘못됐다, 거짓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참 거짓을 나타내는 이제 말인데, 다시 한번 얘기하면 요 key code에 입력된 게 입력이 들어왔다. 그러면 이 전체 코딩은 true를 출력을 해요. 반면에 아무것도 눌러지지 않거나 다른 key code가 다른 키가 눌러졌다. 그럼 false를 출력하는 거예요.
자, 이제 아시겠죠? 네, 요거 잘 이제 생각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키 코드가 여러분 게임할 때 주로 무슨 코드, 무슨 자판을 많이 사용할까요? 화살표 많이 누르시죠? 요거 요런 거, 요런 화살표 많이 누르죠? 좌우로 움직이거나 상하로 움직이거나 할 때 이렇게 쓰는 거고, 여러분 왼손이 할 때는 뭘 씁니까? 왼손이 할 때는 키를 A, D, W, S 요 키를 해서 좌우 상하를 하시죠? 왼손으로 좌우 상하를 움직이실 때, 그죠? 그래서 요런 키 코드가 눌러졌는지 안 눌러졌는지 판단하는 코딩을 하는 게 맨 처음에 선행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먼저 요 화살표에서 요 우측 방향 화살표 있죠? 요게 눌러졌는지 안 눌러졌는지 확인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input.getKey 가로 열고 keyCode right arrow입니다. Right arrow는 우측 화살표죠. 그죠? 그래서 여기 right arrow가 되고요. Right arrow고요. 그 다음에 요 화살표 눌러졌는지 어떻게 볼까요? 왼쪽 화살이죠. 그러니까는 left arrow가 됩니다. 그래서 keyCode.left arrow 하면은 왼쪽 화살표가 눌러졌는지 안 눌러졌는지 확인해서 여기서 뭐야? 왼쪽 화살표가 눌러졌으면 true를 출력하고 아니면 false를 출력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right arrow, left arrow, 이건 up arrow, up arrow 위쪽 방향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건 up arrow, 이건 down arrow 요렇게 합니다. 만약에 key code A다. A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왼쪽 손일 때 right는 뭘 쓰죠? S 쓰죠? S, S, S. 그 다음에 left는 A를 쓰시죠? 이렇게 해서 A. 그럼 A가 눌렀냐? 그 다음에 상하 위쪽으로 하렸을 때 여러분 키 뭐 써? W 쓰죠? 그 다음에 아래쪽은 S. 잘못했네요. 여기 아래쪽에 S고 제가 실수했네요. 우측 화살표가 D네요. D, D. 아, 예, 잘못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게임 많이 해봤으면 아시겠죠? 그죠? 우측 D, A, W, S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겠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확인한다는 거. 그래서 키가 자판의 키가 눌러졌냐 안 눌러졌냐 하는 코딩을 요거를 어떻게 한다? scripting을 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것만 가지고선 지금 우리가 이것만 가지고서는 어떤 뭐야, 눌러졌을 때 뭘 해라 이런 게 할 수가 없잖아요. 눌러졌는지 안 눌러졌는지만 확인하는 거죠. 그러면 눌러졌을 때 뭘 우리가 얘한테 시키고 싶다. 왼쪽 요 화살표가 눌러지면 왼쪽으로 움직여라. 요 화살표를 눌러졌다면 오른쪽으로 움직여라. 이런 걸 하고 싶잖아요. 그럴 때 뭐가 필요하냐면 if문이 필요합니다. if문. If문은 뭡니까? If문? If문, 여기 저기 보면은 if문 보통 C 언어 사용하는 거 똑같아요. If 가로 열고 뭐가 있고 그 다음에 중괄호 열고 뭐가 있죠. 그럼 얘가 하는 일은 뭐예요? 요 가로 안에 여기 들어가 있는 놈이 false냐 true냐예요. 여기가 참이냐 거짓이냐를 판단해서 참이면 요거 하고요. 여기 참이 아니다 그러면 요걸 하지 않습니다. 여기 if문이에요. 요렇게 한 줄로 써도 되고 요걸 우리 보통 요렇게 쓰죠. 가로 열고 요거다가 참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판단문을 넣죠. 그죠? 그리고서 거기다가 수행할 명령어 코딩을 넣죠. 그래서 괄호 안에 문장이 참이면 하고 아니면 아니다. 그러면은 자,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A키를 눌렀을 때 X 방향으로 이동하다. 예를 들어서 A키를 눌렀을 때 X 방향으로 이동하다는 건 뭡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input.getKey 가로 keycode.a 하고 요거가 뭡니까? 참거짓 판단하는 문장이죠. 요기에 여기를 넣어가지고 요기에 A를 눌렀으면 여기 이 놈이 뭐야? true를 출력한다 그랬죠. true를 출력해서 A를 눌렀으면 요게 true가 되고 이게 true가 되면 요걸 수행하겠죠. 따라서 A를 누르면 transform translate에서 X 방향으로 0.1씩 움직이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스타트하고 이제 업데이트가 하는 그 C# 그 프로그램 안에 스크립트 프로그램 안에 요걸 넣는 겁니다. if문을. 자, if문 가로 안에서 A 자판이 눌러졌느냐 안 눌러졌느냐 판단해서 A 자판이 만약 눌러졌으면 요걸 하고 아니면 그냥 있는 거죠. 그럼 눌러졌어. A가 눌러졌다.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Translate 명령어가 뭡니까? 이동 명령이죠. 지난주에 배웠죠. 아, 지난주에 배웠습니다. X, Y, Z인데 X 방향으로 0.1만큼 이동해라는 겁니다. 그래서 A를 눌러서 0.1만큼 X 방향으로 이동시키는 그런 코딩이에요. 이거는.
예, 요거는 마우스는 요거 놔주고요. 요거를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input.getKey하고 그 다음에 if문하고를 적절하게 사용을 해가지고 그놈을 예, 프로그래밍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다음 요걸 해가지고 그 다음 한번 지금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자, 여기 가시고 네. 여기 들어가서 한번 여기다가 일단 뭘 해보냐면 3D object에 plane을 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create 3D object에 cube를 놓고요. 이 큐브를 이거를 요 잠겨 있죠? 여기 0.5 정도 잠겨 있어요. 그래서 요걸 위로 0.5 올려야 돼요. 자, 이건 component를 어떻게 처리합니까? 요 녹색 축은 Y축이라고 그랬습니다. Y축. 요 객체를 Y축으로 0.5만큼 위로 이동시킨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네, 포지션에서 X, Y, Z에서 Y를 0.5 하면은 이렇게 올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대기를 시켜놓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코딩을 scripting을 해야 되겠죠. 여기다가 이제 눌러졌냐 안 눌러졌냐 이런 거를 판단해서 명령을 수행하기 위한 코딩을 하려고 그러면, 자, 여기서 create에서 C# 스크립트에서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테스트라고 할까요? 그냥 네, 테스트로 하시고 더블 클릭 따닥 하고 네, 시간이 좀 걸리네요. 지금 Visual Studio가 좀 잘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좀 있는데, 그 Visual Studio 등록을 먼저 하시고 Visual Studio를 깔고 등록을 하시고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죠.
네, 여기서 확인을 예, 하시고 여기 테스트라고 이제 이름이 되어 있죠? 확인하셔야 돼요. 아까 파일 이름에서 여기 스크립트 파일이 테스트라고 하셨고 그놈이 요 클래스라고 하는데 요 이름과 동일해야 됩니다. 그래야 에러가 안 뜹니다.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요? 여기서 어떻게 input 입력이 됐는지 안 됐는지만 참거짓으로 확인하려면 input 점 get key죠. Get key. 그래서 키 코드 뭘 할까요? 어떤 키로 할까요? 점 A를 한번 해볼까요? 자, A가 만약에 이렇게만 했다면 얘는 A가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확인해 가지고 true와 false만 내보내는 역할을 해요. 이건 우리가 어떻게 했는지 안 했는지 확인해 볼 길이 없지 않습니까? 네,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했다면 어떻게 해라. If문을 사용하겠습니다. 그래서 if, 그래서 가로 열고 if의 문법은 이렇게 되죠. 이거 세미콜론 없어야 됩니다. 중괄호 열고 뭘 할까요? Transform 점 translate rate 될까요? X 방향으로 0.1F. 예. 숫자 중에 요 F는 뭐예요? 이렇게 소수 점이 있는 정수 아닌 거는 다 F를 붙여야 돼요. 실수라고 해서 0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거 빨간 줄이 없다는 거는 지금 코딩에 에러가 없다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컨트롤 S 해서 저장하시고 이렇게 해서 저장하셔도 되고 여기서 저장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서 컨트롤 S를 누르면 돼요. 자, 여기서 다시 일로 가셔서 자, 여기서 지금 가서 예, 여기 돌아가야 되는데 빨리 다 돌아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요 테스트 코딩을 큐브에다가 각본을 집어 넣어줘야 된다고 했습니다. 각본만 작성하면 안 됩니다. 얘를 여기다가 큐브에 요 component 여기다 넣어줘도 되고 이렇게 넣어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도 되고 요 안에다 넣어줘도 된다 그랬죠. 여기다가 잡아서 자, 그러면 여기 테스트가 들어갔죠. 자, 그러면 한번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자, 그래서 A를 한번 줘볼까요? A, A. 네, 제가 지금 A를 누르고 있습니다. A를. 자, 움직이고 있죠? 예. 그래서 이런 외부의 키 코드하고 이런 객체의 어떤 움직임하고 이걸 연동을 시켜줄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플레이를 죽이고요. 자, 다시 원점으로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우선 먼저 키 코드를 눌러서 자판기의 어떤 자판을 눌러서 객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도록 하는 그런 그 scripting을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요걸 좀 더 발전시켜서 여러 가지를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